성경 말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영역에서 청지기로 살고 있는지, 또 그 영역에서 어떻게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생명의 청지기, 시간의 청지기, 재물의 청지기, 그리고 몸과 건강의 청지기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명의 청지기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실 때 그 사람에 대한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장인이 어떤 물건을 만들 때 그것을 만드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의자는 의자대로, 책상은 책상대로, 피아노는 피아노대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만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만드시고 세상에 보내실 때에 그 사람에 대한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사명입니다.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도 분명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첫째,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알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어떠한 인격을 가지고 어떠한 성품을 가진 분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이 예수님의 두 번째 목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들이 예수님께서 오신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모세의 경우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그의 주된 사명이었습니다. 여러분 교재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설명하는데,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주된 사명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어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 사명을 띠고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음대로 놀고 지내라고 우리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감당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만드시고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는지에 대해서, 즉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있어야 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사명의 청지기로서 우리가 해야 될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지 않은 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또 세상 사람의 관점에서 성공한다 할지라도 그러한 삶은 하나님께로부터 결코 칭찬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루라고 보내신 가장 중요한 사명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 신자의 공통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신자라면은 반드시 모두가 감당해야 될 공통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이제 메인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안 드립니다. 우리 성경 말씀 세 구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목표는, 사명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 또 세 성경 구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 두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담는 생활입니다. 우리 성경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섯 번째, 열매를 맺는 생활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내적인 열매, 외적인 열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내적인 열매는 성령의 열매이고 외적인 열매는 전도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과 마가복음 1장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가 우리가 신자라면 공통적으로 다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에게는 이런 공통된 사명 외에 우리 각자에게 다 다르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만의 독특한 사명이 있습니다. 요셉의 사명과 모세의 사명과 사도 바울의 사명이 달랐던 것처럼 저는 저대로, 홍 목사는 홍 목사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 사명이 다 다른 사명이 있습니다. 몸에는 수많은 지체가 있는데 그 지체들의 역할은 다 다릅니다. 눈의 역할과 입의 역할과 심장의 역할과 손의 역할이 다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구성원인 우리들에게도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독특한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사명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의 청지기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은 사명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청지기로 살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자의 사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가지고 계셨던 그 목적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우리 안에 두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행하게 하신다 그랬는데, 우리 안에 두신 기쁘신 뜻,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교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알려주십니다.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사명을 알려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을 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알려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사명은 우리 자신의 마음에서 나온 소원이나 야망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소원이나 야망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중심에 바로 내가 있고, 내가 잘되고 내가 성공하고 내가 영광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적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소원이나 야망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명은 우리가 단순히 어떤 직업을 가지는 것과도 다릅니다. 요사이 청소년들에게 너희 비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스카이 대학에 가는 것입니다. 변호사가 되는 것입니다. 훌륭한 정치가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스카이 대학에 들어가고 변호사가 되고 훌륭한 정치가가 되는 것은 사명의 과정에 불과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는데 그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 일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사명은 애굽의 국무총리로 일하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속사역을 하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의 사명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명은 단순히 어떤 직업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저의 사명은 저의 비전 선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제가 제 비전 선언문을 인용을 했습니다. 24시간 홀리 가이드를 실천하는 가운데, 물론 지금은 24시간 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4시간 홀리 가이드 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24시간 홀리 가이드를 실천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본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제 인격이 예수님의 인격을 본받고 또 예수님이 하셨던 그런 사역을 본받고 또 기쁨교회 성도들 하여금 홀리 가이드를 실천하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하고 나아가 국내외 성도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국내의 성도들에게 홀리 가이드를 가르치고 실천하도록 전파한다. 이것이 저의 비전 선언문입니다. 저의 사명을 요약해 놓은 것입니다. 우리 기쁨교회의 목적 선언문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에 주어진 사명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고 생활하여 예수님의 우리가 늘 기도하고 알고 있는 목적 선언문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는 무엇보다도 이 목적 선언문에 기록된 이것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어떤 것들을 아무리 잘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가장 중요한 사명을 우리는 놓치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여기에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쁨교회의 5가지 비전, 목적 선언문하고 연관되는 그런 5가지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예, 세 번째까지는 우리가 이제 교회를 시작할 때부터 주신 비전이었는데 올해 또 새롭게 4번, 5번, 네 번째, 다섯 번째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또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의 사명을 기록한 비전 선언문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비전 선언문이 없으신 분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명을 이 세상에서 잘 감당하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비전이 있을 때 우리는 훨씬 더 축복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사명이 있을 때 어떠한 축복이 있는지 여러분 교재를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우리는 자신의 능력을 초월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현재의 자신의 능력과 모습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사명을 향해 힘있게 전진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사사 기드온은 본래 자신은 므낫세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가계에 속하고 또 자기 아버지의 집에서도 자신은 가장 작은 자라고 하는 낮은 자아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큰 용사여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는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이 사명을 통해서 자신은 더 이상 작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큰 용사임을 확신하게 되었고, 그 결과 300명의 군대로 미디안 군대 13만 5천 명을 멸절시키는, 물리치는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사명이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능력을 초월하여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열정을 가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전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우리 조금 전에 읽었지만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하면은 자신의 생명처럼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열정적으로 그 일을 감당했는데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항상 생기가 돌고 의욕이 충만합니다. 한가하게 살거나 이것저것 불평하거나 이론만 늘어놓지 않습니다. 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기쁨과 감사가 있고 어떤 고난과 고통이라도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승리하는 인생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시간을 그 사명에 집중하게 되어 효과적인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분명한 사명이 있을 때 이것저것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시간의 청지기에서 이미 자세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네 번째, 우리는 믿음의 모험을 하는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위해서 믿음의 모험을 하는 인생을 살게 되고 그 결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위대한 신앙인으로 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명의 청지기로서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홀리 가이드를 통해 계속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힘과 지혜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가운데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길을 한꺼번에 다 보여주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면서 인도해 주십니다. 마치 두루마리가 조금씩 조금씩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코너까지 가야지 그곳에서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으로 믿음으로 갈 때에 그곳에서 또 새롭게 갈 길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꺼번에 사명에 대한 모든 것을 보여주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교제할 때 보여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홀리 가이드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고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홀리 가이드의 삶을 살아야지만이 마지막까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글로 기록해 놓고 글 한 다음에 가로하고 비전 선언문이라고 이렇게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글로 기록해 놓고, 그것이 비전 선언문이죠. 그 사명을 늘 마음으로 바라볼 뿐 아니라 늘 입으로 고백하고 늘 기도해야 합니다. 건물을 짓는 공사 현장에 가면은 공사가 완공되었을 때 그 건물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조감도가 있습니다. 또 그 건물을 짓기 위한 세세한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조감도와 설계도를 보면서 건물을 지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대한 분명한 조감도와 설계도가 필요한데 그것을 글로 기록한 것이 비전 선언문입니다. 우리는 그 비전 선언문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바라보고 바라보고 소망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에 대해서 정의를 해줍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라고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으로 믿는 것, 그것이 믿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비전 선언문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비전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게 주신 비전 가운데 하나인 영적 항공모함의 비전이 되는 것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기도할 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뜰 때도 바라봅니다. 항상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명을 입으로 계속해서 입으로 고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도 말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으로 비전 선언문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고백한 대로 인생이 되어갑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4차원의 영성에서 이야기하는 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예, 조영기 목사님이 제가 이 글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적절하게 표현했습니다. 그죠? 누에가 입에서 나오는 실로 자기가 들어갈 고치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환경을 만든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의 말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비전 선언문을 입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는 홀리 가이드를 실천하고 홀리 가이드를 전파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명의 성취를 위해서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힘과 지혜로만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작은 현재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습니다. 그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6절에 나오는 원한 맺힌 과부처럼 우리가 사명을 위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그 원한 맺힌 과부는 계속해서 재판장을 찾아가지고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하고 요청하고 요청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소원이나 우리가 개인적으로 원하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사명의 성취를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며 노력해야 됩니다. 사명은 가지고 있지만 본인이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그 사명은 결코 성취되지 않습니다. 꿈과 사명은 다른 것입니다. 꿈은 누구나 꿀 수 있습니다. 꿈에는 아무런 책임과 의무도 없습니다. 꿈을 꾸고 그 꿈 안에서 즐기면 됩니다. 그러나 사명은 다릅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노력하고 애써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위해 일찍 일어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다 사명을 주셨는데 왜 소수의 사람들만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계획하지도 않고 행동하지도 않거나 대가를 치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구체적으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원정수 권사님의 간증을 들어서 잘 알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정말 탁월한 의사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의사가 되도록 하는 그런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지혜를 주셔서 책을 정독해서 두 번 읽으면은 그냥 다 외우는 photographic memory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 잠을 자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책을 읽고 노력하고 애썼다라는 <clears throat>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구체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비전 선언문을 여러분에게 소개했는데 그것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우는 그런 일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비전 선언문은 조감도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인 실전 사항들은 설계도처럼 더 자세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매 시간마다 알람이 울리기 위해서 24시간 성령과 대화하고 교제하고 음성에 순종하기 위해 노력한다. 처음에 익숙하지 않을 때는 매 시간마다 알람이 울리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도는 넘어선 것 같습니다. 알람을 울리지 않아도 그래도 홀리 어느 정도 성령님을 의식하고 살아갑니다. 2번에서 10번까지 한번 쭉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분명한 사명을 위해서 계획을 세워서 계속해서 살 수 있는 대로 행할 때에 그 사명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사명을 이루어가는 도중에 방해나 장애물에 결코 낙심하지 않고 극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고 해서 결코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의 정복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장애물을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요셉의 경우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노예로 죄수로 13년간 고난을 이겨야만 했습니다. 느헤미야도 대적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하는 것이 그에게 주신 사명인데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대적 3인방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의 정말 말할 수 없는 방해와 조롱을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명과 장애물은 늘 함께 갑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사명과 장애물은 늘 함께 간다. 그렇습니다. 사명이 있으면 반드시 장애물이 있습니다. 장애물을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고난이 있음을, 장애물이 있음을 기억하는 가운데 그 고난과 장애물들을 잘 극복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이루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 우리 각 사람을 향한 분명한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사명의 청지기로서 이 세상에서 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서 늘 성령님과 교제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명을 글로 기록해 놓고 그것을 늘 바라보고 기도해야 되고 또 구체적으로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난이 있더라 할지라도 잘 극복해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드림으로 정말 잠시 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고 크게 칭찬과 상급을 받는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